아주 보통의 부부.
방어가 크면 클수록 맛있다던데요.
우와.
과 미나리 싸 드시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방고회. 회 왔으니까 한 잔 짠할까? 진짜 오랜만이다. 네. 그런가 봐. 그냥 초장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술 많이 마셔야지. 괜찮았으니까. 이제 먹으라는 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매운 것 같기도 해. 와, 꼬막 진짜 크다. 꼬막 크기 봐요. 그런가? 맛있어. 고등어? 여보, 이거 짱맛, 존맛. 고등어인 것 같아. 감사합니다. 혹시 요것도 좀 더 주실 수 있나요?
네. 그거 서비스 드릴게요.
네.
네.
이건 뭐죠?
이거 거북선이에요.
거북선?
이것은 옆으로 까서 그리고 초장에 찍어서 드시면
네.
이거.
어? 오랜만에 여기 와서만 먹을 수 있는
방금 거북손 같은, 방금 거북손 같지 않았어? 방금 거북손.
이 안쪽에 이건 먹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빠 이거 얇은 거 맛있지?
얘가 더 맛있어.
그래?
그 레몬인가? 오렌지 마른 거 마른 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막 마시라고 한창 막 물 엄청 먹어야 된다고 막.
나 이거 먹어.
없으니까 이러지.
회식이야.
아니 지금 노는 거구만.
아니야, 아니, 회식이야. 해신탕 사주실 것 같아. 을지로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저번에 이렇게 사진 이렇게 보여줬는데.
내가 그거 먹었었잖아.
어, 오빠. 아니야, 오늘 외식하는 날이야.
손.
아, 그래서 회 먹고 있어.
한 20만 원 해요 한 달에?
아,
손.
어, 맞아, 맞아.
손.
아니, 안 갔다 왔어. 그냥 약 먹으니까 기침은 잘 그렇게 안 하는데 목은 어지러워. 어, 맞아. 밤에만 그래. 밤에만 아파.
어머니 애가 약을 안 먹어요. 약을. 내 약을 그렇게 주는데 약을 안 먹습니다. 어머니 듣고 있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약을 먹어.
왜 어머니 왜 찬물만 마셔요 그렇게. 제가 따뜻한 물을 끓여다 줘도 찬물만 그렇게 먹어요. 정말 제가 못 살겠네요. 못 살겠어요.
아우, 귀찮아 죽겠어, 엄마.
뼈튀김이에요.
웬일이래, 오늘 토요일인데.
어, 진짜?
오다 주웠어 거기서.
아, 자기 때문에 혼났잖아.
아, 그냥 다음 주 화요일에 얘기했어야 되는데.
너무 좋아. 나 어머니 너무 좋아.
다음 주 화요일에 했어야 되는데. 아.
여보, 내가 안주 줄게.
나 방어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 잘 보라고 준 거야.
어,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초장채. 아니, 그렇게 많이 말고 그거 안 먹어.
응, 소주는 한 병 더 마셔야지. 여기요. 어? 그런 사람 마이너스 되는 사람 같아. 아무리 생각.
뭐? 짬빵 좀 빼요?
나 근데 봤지? 엄청 맛있게 먹는 거.
내가 좀 잘하지?
여보, 내가 애들한테 자랑한다니까?
나 좀 잘하지, 여보. 나 조금 밥 잘하지?
아니, 맛있어.
그래, 우리 아빠도 인정했거든. 우리 할머니도 맛있지.
인정.
머리카락이 감정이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전부 진짜 시간 다 해주는 거잖아.
년 만년 간다고 해요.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오진을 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비빔면에 백미, 참기름까지 듬뿍 넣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면 산중 비빔면 완성.
음. <laughs> 신기하네. 아, 너무 맵다.
야, 이게 웬일이야. 이렇게 노리니까 음식점에서 파는 요리 같은데요. 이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무튼 한 번만 하면.
예. 예. 드셔보세요. 예. 엄청난 그 푸른 노을 짙은 어떤 산에 둥근 고추 쫙 닥쳐가지고 비빔면도 별미라서 이렇게 드신다는. 오, 두릅을 싸가지고요? 예, 자연인의 방법대로 비빔면을 두릅에 싸서 한 입 더. 아유, 맛있게 먹는다.
음.
이게 원래 금방 짜가지고 먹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와, 예. 서울에 큰 전셋집을 마련할 정도로 기반도 좋았었다고 해요. 네, 팀이 한 10명 정도 내가 데리고 다녔거든요. 분위기가 좀 이상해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돈이 나와요. 뭐 그런.
맛있어? 오, 맛있다.
그지?
응.
이 양념장 맛있지?
응. 어, 뭐, 나 KFC 양념 처음 먹어봐. 진짜 맛있는데?
뭐야 이거 진짜 맛있네. 의외네.
뭐야?
이건 뭐야?
그래서 누구야? 어디서 만났어? 얼마나 됐어?
아, 얘 연애 고백한 거구나.
그거 좀... 뭐 키가 좀 크고 정도 밥술. 사귀는 거 아닌데?
사귀는 거 아니네?
사귀는 거 아니야? 주기적으로 만난다는 건데 애매하면 그냥 물어보면 되잖아. 그럼 그래?
일주일에 한 번.
응. 진짜 유치해서 여기까지 안 물어보려고 했는데 한 방에 정리하자. 어디까지 갔어? 사귀려고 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잘 썼어.
너 집에 오니 혼자 잘 마신다?
아, 자기가 안 마셔주잖아.
나 여보 잠깐만 여보 나 소맥 8잔.
자기는 소주 먹고. 짜증나.
아, 나 억울해. 내가 거기서 2배를 넘게 마셨는데.
그 돌려봐봐.
서로 사랑하던 남녀 주인공은
나중에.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마는 어리석은 우리.
아.
체질은 내중. 방울토마토 뭐 없이도 살지만 있으면 좋은 거니까.
지금 감정은
하나하나 시켰는데?
잘한다.
대본 얘기하시죠.
우리 케이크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회의 내용 방울토마토 초반부터 완성도 떨어뜨림 케이크 대본 얘기 안함.
아, 역시 대본 회의는 밖에서 해야 돼.
맞아.
키스링?
응. 안에서 글 쓰는데 답답하게.
근데 우리는 왜 맨날 이 커피숍만 오는 거야?
응?
그런 게 있어요.
오, 우와. 진짜네?
역시 양념이
아, 이번에 10부에서 멜로 소양인. 아, 나 그거 너무 좋았어.
이걸 찍어 먹어야
우와.
나
신기하다. 왜 마늘빵 맛이 날까? 마늘 양념이 아니라.
너무 좋던데.
마늘빵 치킨이잖아요.
결국엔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체질이라는 거 아니야.
잘 만든 거지.
맞네.
그러면은
지겹다 지겹다 해도 연애가 좋은 건가 봐요.
안 돼.
치킨만 먹을게.
뭐 연애한다고 하면 걱정부터 하는 사람은 상대가 원수의 집안이라든가
안 돼. 나 나한테 뭐 소주가 어쩌고 저쩌고 막 했잖아. 나 이만큼이나 마셨어.
그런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마실 때는 그렇게 화냈으면서? 응?
차 한 잔 드릴까요?
그냥 해.
아니야.
먹겠다.
오, 그래.
치킨만 먹을게. 나 아프니까.
한 주 좋아하는 원두야. 촬영 얼마 안 남아서 힘들지.
응?
나 아프니까.
제작팀 인원 지원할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아니, 야.
여보, 나 아파.
쉬엄쉬엄.
못 보여줘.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아무튼 우리 드라마 15세 이상이죠?
눕지 마, 일어나. 여보 기지 마.
응?
나 이거 처음 해봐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신주부.
옷 좀 갈아입고 해요, 뭐.
네, 반찬 날르고 오겠습니다.
옷도 좀 갈아입어.
네.
제가 좀 많이 나왔네.
내가 설거지 다 할 거야.
귀엽다.
소금 좀 넣을까?
뺨 때리고 오신 거야.
아, 맞았으니까 깜짝으로 생긴 게.
근데 그분은 손이 있어가지고 뺨
너무
추천 좀 해주세요. 뺨 때리는 거.
여보 또 먹을 거야.
어, 저는
묻히지 말고 먹어.
아니 근데 오늘 처음 뵀는데 그런 부탁드리기가 한 번 보시는 건 너무 실례일 것 같고 제가 고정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넘지 마요. 드디어 올해 소환 사업이었죠. 은근히 기대를 했어요.
여보, 안 싱거.
유병재 씨의 황희 얘기를 그렇게 했는데 드디어
음!
이건 100% 우리 덕이죠.
아, 너무 맛있어.
120% 관사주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그 와중에 저도 좀 더 저렇게 하려고 노력은 뭐 개인적인 노력을 하긴 했는데
너무 맛있어.
우리가 했잖아요.
그 양세형 씨도 보면 도움 많이 줬어요.
맞아, 옆에 계속 제가 잊어먹을까봐 계속 옆에서 노래 노래 계속 얘기해 주셨거든요.
냄새 난다고.
기술 광고하면은 어쨌든 그 개안사 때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뭐 좋아.
지금은 충분히 누러신데.
아, 이게 봐. 어휴, 착색이 됐고. 진짜 멋있다.
이런 그림은 몰랐어. 설레 이상하게. 너네 고향을 이렇게 가는 게 그래서 유명한 건 짬뽕이다.
아, 그치, 유명한 건 짬뽕.
짬뽕 유명하지.
이게 전국 3대 짬뽕이야. 원조인 거지. 짬뽕을 먹으러라도 공주를 가야 된다. 뭐 먹을 거야? 기흥 갈 거지.
기흥 휴게소도 오랜만인 것 같아.
원래 아픈 손인데. 아픈 손가락.
이영자 씨의 아픈 자식이죠.
그럼 올 때 마트 들려서 사온 거야, 여보?
처음 보는 게 많아.
아까 그래도 분위기가 좀 탈바꿈 했네.
아, 뭘 먹지?
부부인이 이렇게 예쁘나?
고민을 다 먹으면 되지. 짬뽕 먹어야 돼. 라이스 고로케 하나랑요. 치즈 타코 하나랑요. 오리지널 타코야키 하나랑. 진짜 잘 드시는구나.
케이 엄청 많이 먹지?
가자. 어디나 가자.
아니, 짬뽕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오. 오. 소독소독 먹고 싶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핫도그 하나랑요. 돼지 핫도그 하나랑요. 문어 새우 하나 주세요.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laughs> 한 것도 여보고 차린 것도 여본데. 생색은 내야 되고.
이게 뭐야? 그래, 영자 누나가.
콩나물이 딱 좋나 봐.
맛있어. 맛있어.
뭐야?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나중에 이거 비벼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있어. 아직 있어.
씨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되게 중요한 게 있거든.
갑시다.
기흥에 바뀌어가지고 되게 소중한 집들이 있었거든요.
네네.
아이들도 좋고 어른들도 되게 좋아하는 아우 수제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순 수제비.
얘는 어떻게 휴게소마다 저렇게 다.
그리고 이게 호박 넣고 해가지고 아우 된장찌개 어디서 끓였다가 수제비처럼 막 이렇게. 가는 길에 행복했겠어요.
뭐 말하는 거야?
아니, 윈이지. 윈. 우리 전 국민이 내가 곱창어.
자기 기다리면서 저 슈 반 먹었어.
맞아.
진짜 배고프거든.
하루 종일 딸기를 하나 먹었잖아.
맞아. 커피도 먹었어.
알지?
커피도 아 마셨어?
여기 좋아.
그럴 거 없어
내가 다스리다.
오늘 잘 거야.
이거 진짜 희한하다. 그치? 자꾸 자꾸 맛이 아닌데? 제사 지내면 소고기 뭇국 같은 거. 그 약간 그런 맛인데?
오, 커튼.
무서워.
우와, 완전 하얘. 완전 하얘. 이야. 힘든 얘기니까.
어구구, 여보. 밑에서 또 연락 와.
준비해.
어제 우리가 연락 왔지?
조심해줘야
기억도 잘 안 나.
우리 드릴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여기 구멍이 나 있더라고.
얘도 가져오는데.
내가 잡아줄게.
아, 사랑해. 여보, 얘 좀 들고.
여보 떨어지지 않게 잡아줄게.
고마워. 도움이 돼.
도움이 되지?
응. 그냥 힘으로 그냥. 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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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유,
여보 이렇게 가장이 힘든 건가 봐.
으유.
아, 이거 힘없는 사람은 못하겠네.
드릴이 있으면 되지. 힘없는 사람은 돈이 있으면 돼.
아! 아.
싼 거는 싼데 싸서 10만 원대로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 왜? 나 도와주고 싶었는데.
그러면 저기 아버님이 혹시 드라이버 하나 주시지 않았나 우리?
맞아.
음.
힘도 못 걸어가지고.
이렇게 좀
오! 어, 뭐야. 골든 리트리버야.
아, 힘이 들어가네.
어.
힘이 들어가.
여보, 잠깐만. 이게 이러면 안 돼.
아, 그러네.
어.
7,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하나, 삼, 하나. 네.
어?
올.
아, 예쁜데. 그지, 예쁘지?
오. 어.
잘했어, 아주. 오.
오른쪽이 살짝 기네.
고생했어, 여보.
뭐.